안녕하세요. 바람탐구생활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바람의나라 금전백서 2편 절벽 노가다를 해보겠습니다. 노가다 앞에 절벽이라고 붙인 이유는 이 절벽은 바로 여기 환상의 섬 내에 있는 던전 이름을 딴 건데요. 이 절벽은 고균도 절벽이랑 폭염도 절벽 이렇게 해서 총 두 군데의 던전이 있습니다. 저희는 이 절벽에서 무엇을 파밍할 것이냐면 바로 늑대고기, 야자열매, 바나나 총 3가지를 파밍할 것입니다. 월랑 같은 경우에는 늑대고기가 나오고 절벽 중성인 성초한테는 야자열매와 바나나가 나오는데요. 이 월랑 같은 경우 절벽 1굴부터 해당하고 절벽 중성인 성초 경우에는 4굴부터 이 몬스터가 등장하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직접 노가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고균도 절벽 앞에 위치해 있는데요. 이제 한 바퀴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고균도 절벽 돌아봤는데 지금 이 정도 나왔고요. 폭염도 절벽 한 바퀴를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인 폭염도 절벽까지 한 바퀴 돌고 제가 늑대고기, 야자열매, 바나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야자열매 시세 같은 경우에는 제 개당 2200전 정도 하고, 자, 제가 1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. 지난주 거래량만 하면 지금 5300가가 되기 때문에 그냥 올리면 바로 팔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나나의 경우 바나나는 굉장히 비쌉니다. 왜냐하면 야자 열매에 비해서 바나나가 드랍 확률이 조금 낮은데요. 그리고 바나나는 이제 생산부터 이제 호감도작까지 쓰이는 그런 여러 군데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바나나가 좀 많이 필요한 편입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고가를 형성하고 있고요. 자, 바나나의 경우에 지난주 거래량이 2700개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것도 조금 저렴하게 올리면 바로 팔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늑대고기가 남았는데요. 이 늑대고기 같은 경우에는 늑대고기를 파는 게 아니고 훈제 늑대고기로 만들어 가지고 팔 겁니다. 이 훈제 늑대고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가릉도 서쪽에 넘어오셔서 여기 파바로 NPC한테 훈제 늑대고기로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. 훈제 늑대고기 5개로 만들었고요. 이 훈제 늑대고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당 5,500전 정도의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고요. 시세의 경우에는 지난주 거래량이 1,300개 정도가 됩니다. 이것도 보시다시피 조금만 싸게 올려도 바로바로 팔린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훈제 늑대고기 쓰임새 같은 경우에는 여기 폭염도 서쪽에 오면 화하라는 NPC가 있는데요. 이 화하 NPC한테 호감도 작업을 쓰이는데 이 훈제 늑대고기가 소폭 상승에 필요한 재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이제 바람의나라 금전백서 2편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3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